더불어숲 어린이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성경 이야기를 공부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잘 가져보면 좋겠어요. 그럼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기도할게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되새겨보기로 넘어가 볼까요? 저번 주 우리는 사도행전 28장 25에서 31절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마지막 선교여행이라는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았어요. 그럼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바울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로 가 복음을 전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예루살렘에서 감옥에 갇히게 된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라도 로마에 가기로 했어요. 우여곡절 끝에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재판을 받는 동안에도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의 이야기를 알려주고 가르쳐 주었어요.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바라셨던 일들을 어느 곳에서나 최선을 다해 지키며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어 보아요. 그럼 저번 주 구호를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자, 준비, 시작! 예수님의 제자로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자. 잘했어요. 그럼 이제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3장 22에서 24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모든 믿는 사람에게 미칩니다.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아멘. 오늘은 바울이 로마로 보낸 편지 예수님으로 인해 의롭게 돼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성경 이야기를 나눠 볼 거예요. 잘 들어주세요. 화면을 봐주세요. 바울의 선교 여행을 통해 여러 지역의 교회 공동체가 세워졌어요. 바울은 교회를 방문해 도와주기도 했지만 편지를 보내서 교회 사람들을 가르치고 도와주기도 했어요. 바울은 여러 교회에 서신 형태의 긴 편지를 많이 보냈어요. 우리가 읽은 로마서도 바울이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예요. 성경학자들은 바울이 세 번째 선교 여행 중 고린도에 머무는 동안 로마서를 써서 보냈다고 봐요. 그럼 바울이 로마의 교회 공동체에 보낸 편지 내용 중 중요한 이야기를 함께 공부해 보기로 해요. 바울은 편지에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고 말해요. 이 한 사람은 누굴까요? 그건 바로 아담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어 하나님을 배신하고 말았어요. 바울은 이 죄로 세상에 악이 들어왔고 이후 사람들은 죄를 지으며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다고 말해요. 그리고 바울은 아담과 하와로 인해 생긴 죄 때문에 사람들은 나이 들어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고도 말해요.
이렇듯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죄 때문에 사람들에게는 뭔가가 꼭 필요하게 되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자 사랑이에요. 바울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돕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었다고 알려줘요. 그리고 바울은 예수님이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화목제물로 죽게 되었다고도 말해 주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시는 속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는 판단을 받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라고 가르쳐 주었어요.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에게 의로운 사람으로 여겨진다는 걸 잊지 않도록 해요. 그럼 이제 우리 말씀 새기기 시간을 가져볼까요? 말씀 새기기 질문에 잘 답변해 보았나요? 잘했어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바울은 교회를 방문해 도와주기도 했지만 편지를 보내서 교회 사람들을 가르치고 도와주기도 했어요. 바울은 로마서에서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죄 때문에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꼭 필요하다고 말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왔다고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에게 의로운 사람으로 여겨진다고 가르쳐 주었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어요. 우리도 그 은혜를 선물로 받은 사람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도록 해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준비, 시작! 예수님을 믿고 따름으로 의로운 사람이 되자. 모두 잘했어요. 이 시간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봐주세요. 그럼 준비, 시작! 하나님, 제 가운데 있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음을 기뻐하며 의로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친구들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요절 말씀 외우는 시간이에요. 오늘 요절은 로마서 3장 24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먼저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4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어떤 글자가 사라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잘 외워 보았나요? 그럼 암송해 볼게요. 준비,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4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큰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이번 한 주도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도 이 시간에 우리 모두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